중국 10대 명문 골프장 양강 도경CC를 저 김영주 프로와
개그맨 김은우가 적극 추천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중국 대륙 최남단 광동성에 위치한 프리미엄 골프 리조트 양강도경cc. 동남아 지역보다 뛰어난 접근성과 온화한 기후로 겨울 골프의 명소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이곳은 자연 경관과 어우러진 36홀 멤버십 골프 코스와 5성급 특급 호텔과 별장, 다양한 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는 힐링 골프의 명소입니다. 무엇보다 평균 내장객 80명 제한으로 여유로운 라운딩을 뜻하는 황제 골프를 즐길 수 있는 품격 있는 골프 리조트입니다. 4200만 평방미터의 광활한 부지, 500m 이하의 낮은 산들 주위로 108개의 섬들이 어우러진 양강도경cc. 샛강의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54홀을 만들 수 있는 공간에 36개의 홀만 건설하여 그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세계 일류 요리사가 준비한 23가지 중국 전통 요리와 한국인을 위한 특별한 맞춤 요리를 동시에 즐길 수 있고, 고급스러운 안락함을 경험할 수 있는 객실과 다양한 부대 시설이 골프 이상의 감동을 선물합니다. 양강도경CC는 휴식을 위한 최적의 장소입니다. 최고의 골프를 위한 최고의 골프 리조트 양강도경cc. 골프와 휴식, 여유와 즐거움, 이 모든 것에 품격을 더해 골프 그 이상의 감동과 만족을 약속합니다.